자, 그게 그거야. 동화현상을 구분해 보자는 거야. 동화현상. 동화현상이란 건 어떤 녀석의 영향을 받고 다른 녀석이 그것과 같아지는 것을 동화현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비음화나 유음화를 생각해 보면 예를 들어 국물이 뭐로 바뀌었어요? 발음하는 그 순간 변동이죠. 국물이 됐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칼날이 발음하는 그 순간 칼날이 됐죠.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면 기역이 이응으로 갔어요. 그쵸? 기역은 무슨 소리 했어요? 바닷가, 파도소리 바닷가. 그치? 파도소리 바닷가. 파열음이죠. 그리고 연구개음이죠. 그러지. 그 녀석이 요 녀석 비음으로 바뀐 거야. 물놀이 하면 코 막혀 비음. 왜 그렇게 바뀌었냐면 뒤에 있는 미음이 앞에 있는 파열음에 영향을 줘서 너 비음 돼 나랑 똑같이 이렇게 만든 거지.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 그런다? 비음화이면서 동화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동화. 동화현상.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칼날에서 앞에 있는 리을이 뒤에 있는 니은한테 야, 나는 유음인데 너는 비음이구나. 너도 나랑 똑같이 유음이 되렴 해가지고 요 녀석이 유음으로 싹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녀석도 동화예요. 동화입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위에 있는 녀석은 뒤에 있는 녀석이 앞에 있는 녀석에게 영향을 줬으니까 역행동화이고, 그렇죠? 역행동화이고, 그 다음에 두 개가 완전히 결과물이 미음과 이응으로 비음인 것은 같지만 형태가 완벽하게 동일하게 된 것은 아니죠. 그래서 불완전한 동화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예요? 칼날은 앞에 있는 녀석이 뒤에 있는 녀석에게 영향을 줬기 때문에 순행이고, 자, 그 다음에 순행이고, 뒤에 있는 녀석이 앞에 있는 녀석하고 완전히 똑같게 됐으니까 똑같이 리을 리을이 됐죠? 완전 동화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볼 건 뭐냐면 얘네들은 자음이 자음에게 영향을 주어서 동화시킨 녀석이에요. 둘 다. 다 됐지? 이해됐지? 그런데 요거 말고 구개음화를 생각해 보자는 거지. 구개음화.
구개음화를 생각해보면 밭이 참 좋군요 했을 때 이렇게 되지. 이해되지? 그러면 얘는 뭐야? 혀끝소리이면서 파열음이 또는 경구개음으로 바뀌었어요. 경구개음이면서 파찰음으로 바뀌었죠. 됐죠? 자, 바닷가 파열음, 파열음이면서 그 다음에 혀끝소리 치조음 인 녀석이 치읓은 뭐라고 했어? 지저스, 파찰음, 파찰음이면서 무엇? 경구개음. 됐지? 그럼 우리 뭐 생각할 수 있냐면 얘는 지금 특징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야? 조음의 방법뿐만 아니라 조음의 위치까지도. 오케이. 조음 방법이 파열에서 파찰로 바뀌었고 조음 위치가 치조에서 경구개음으로 바뀌었어요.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뭐한테 영향을 주는지 보면 여기 있는 이 모음이 얘한테 영향을 주어서 혀를 좀 뒤쪽으로 끌어당기는 티읕보다 치읓이 트, 치, 드, 츠 하면 혀가 약간 뒤쪽으로 가거든. 그 뒤쪽으로 갔을 때 이, 이, 드, 이, 트, 이 했을 때 치읓이 이 모음에 조금 위치가 더 가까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혀의 위치를 보면 이 몸이 여기라면 오케이, 지읒, 치읓이 이쪽이고 그 다음에 디귿, 티읕이 더 앞에 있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얘가 얘랑 같이 있기 싫어서 얘를 이쪽으로 끌어당긴 거라는 거지. 이해됐죠? 이해됐죠? 그러면 이 녀석은 동화 중에 무슨 동화가 되는 거야? 얘는 동화 중에 무슨 동화가 되는 거야? 역행동화가 되는 거지. 역행동화이면서, 동화로 치면 역행동화이면서 뒤에 있는 녀석이 앞에 영향을 줬으니까. 그 다음에 완전히 아니라 불완전한 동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얘랑 똑같이 생각해보면 뒤에 있는 모음이 누구한테 영향을 줬다? 자음한테 영향을 주어서 변화를 일으킨 동화현상이라는 거예요. 따라왔냐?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고 있는 건 기본적인 설명에서 약간 level up한 거야. 알겠지? 이런 건 어떻게 출제될까? 지문이 나오는 거지. 동화현상을 하면서 툭툭툭툭툭 나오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다, 이런 경우가 있다, 이런 경우가 있다. A, B, C 기역, 니은, 디귿 해놓고 기역에 해당하는 거 잘 묶은 것, 니은, 기역과 니은과 디귿에 해당하는 얘를 각각 잘 묶어놓은 거, 이런 거 나오는 거야. 내 말 이해됐어? 이해됐어? 자, 그런 걸 준비하는 거다라는 얘기죠. 이게 케이스 1이고 이게 케이스 2고 이제 케이스 3가 있어요. 케이스 3가 방금 내가 얘기해줬던 거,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었던 거 바로 뭐야 이거야. 이게 물. 이게 이렇게 바뀌었다. 자, 여기 차이점은 뭐냐면 일단 요거 뭐라 그랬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뭐라 그랬어? 얘는 발음하는 순간 바뀌었으니까 이런 걸 공시적인 변화. 공시적인 변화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한다? 변동이라고 한다 그랬고, 요거로 표시해주면 이건 통시적인 변화, 역사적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하는 것이라고 해서 얘는 뭐라고 한다? 변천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변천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이해돼버렸지? 변천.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살펴보면 으가 우가 됐죠. 그 으는 뭐냐면 평순모음이에요. 평순모음. 됐죠? 얘는 뭐예요? 원순모음입니다. 전설과 후설로 따지면 얘네들은 전부 다 후설모음이에요. 오케이? 평순이고 후설모음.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별로 필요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후설은 의미가 없고 고중저는 따지지 말자 그랬어. 고중저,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은 개구도를 이야기할 때만 따지고 별로 필요 없다 그랬어. 이해됐어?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평순이 원순으로 됐어. 평순이 원순으로 됐어. 평순이 원순으로 됐다. 그래서 우린 뭐라 한다? 원순 모음화. 이렇게 얘기하지. 근데 얘는 이런 일이 왜 벌어졌다? 이런 일이 왜 벌어졌다? 이런 일이 왜 벌어졌다? 앞에 있는 자음이 뒤에 있는 모음에 영향을 준 거지. 입술 소리가 입술 소리한테 영향을 준 거야. 입술 소리가 입술 소리한테. 입술 소리가 안 입술 소리한테 입술 소리가 돼달라고 얘기한 거지. 이해됐지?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죠? 자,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완전한 똑같은 모양이 아닌, 위에 있는 게 아래에다 영향을 줬으니까 당연히 순행동화가 되고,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완전이다, 불완전이다? 불완전이 되고. 됐지? 완전히 똑같은 게 되진 않았어. 미음하고, 그러니까 자음하고 모음이 똑같은 게 될래야 될 수가 없잖아요. 됐죠? 자음하고 모음이 완전히 똑같은 게 될 수는 없으니까 당연히. 자, 그리하여 얘는 뭐야? 자음이 자음에게, 모음이 자음에게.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자음이 모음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다 돼버렸지? 다 이해됐죠? 차이가 좀 정리됐어? 아가, 이해됐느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건 기본적인 거고 기본을 탄탄히 해 놓으면 그 기본적인 것들을 이렇게 섞어서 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어렵다라고 얘기하기는 다 설명한 거니까 얘를 섞었을 때 어려운 건 아니야. 그치? 이런 게 익숙해지면 돼. 이런 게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모든 케이스들을 내가 다 얘기해 줄 수 없잖아. 그치? 그러면 나는 이제 1년 내 문법만 설명하는 거지. 문법이 뭐라고 문법 다섯 문제지. 다섯 문제를 위해서 1년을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 알겠어? 그래서 기본적인 것만 하고 계속 문제를 푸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까? 새로 오신 분은 어떻게 할까요? 새로 오신 분들은 EBS 수능 특강과 오케이, EBS 수능 특강 언매 교재와 그 다음에 선생님 책 있잖아요. 선생님 책. 요거를 가지고 어딜 또 가? 우리 학교 TV 또 가시면 돼. 그래서 우리 학교 TV 가시면 요거는 내가 이게 45일간의 약속이라고 돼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45강으로 내가 했어. 애써서 45강으로 끊었어. 근데 이거를 보기에는 조금 시간이 낭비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얘가 하면 좋은데 이거 가지고 공부하면 좋긴 한데 여기에는 수능보다는 약간 공무원 시험에 나올 법한 얘기들도 플러스가 되어 있거든. 그래서 그거 하지 말고 그냥 기본 강의를 보시는 게 맞죠. 최근에 내가 한 방에 어쩌고 해가지고 야들하고 해서 찍어 놓은 거. 이해돼서 그걸 보세요. 알았지? 아셨지? 응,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